안녕하세요. 피식대학의 김민수입니다. 이번에 정말 너무 좋은 기회로 저희가 한성대 제 모교이죠. 한성대에서 저희 축제를 통해서 제가 특강을 하게 됐는데요. 정말 저도 너무 설레고 기쁩니다. 이번 축제 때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제가 정말 오프라인으로 만나가지고 술도 먹고 막 정말 하고 싶은데 온라인으로 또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두 군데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. 이번 축제 때 정말 많은 상품과 그리고 게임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. 정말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도 최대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곧 만나요. 안녕!
안녕하세요 여러분, 펀치입니다. 반가워요. 이번 한성대학교 축제에 제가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인데요. 올해 대면 수업이 많이 없어서 여러분들의 대학 생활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연도 마지막 축제로 이 아쉬움을 같이 모두 없애고 같이 재밌게 달려봅시다. 저도 여러분들이랑 재밌는 시간을 보낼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저보다 더 10배로 이 축제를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? 그러면 우리 축제를 즐기러 다 같이 가볼까요? Let's go!